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심 속 휴식을 선사하는 대형 베이커리 카페 동탄 아스타나를 소개합니다. 도심 속 청정 휴식 공간을 지향하는 카페로 휴식과 맛을 동시에 선보이는 공간입니다. 고요히 사색을 즐기기 좋은 펠로우즈 룸부터 아이 동반 고객을 위한 키즈존까지 고객의 취향과 니즈에 맞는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부터 거대한 규모가 느껴지는데요. 실내로 들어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로 들어서면 로비가 나오는데요. 엘리베이터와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보행약자의 이동을 고려했습니다. 카운터로 지나가는 길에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유롭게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삼각대도 비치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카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베이커리 진열대와 카운터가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베이커리 카페답게 누구에게나 익숙한 빵부터 세련된 디저트까지 다양한 메뉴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여 언제나 신선한 베이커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카운터 옆으로 제빵실이 공개되어 있는데요. 제조 과정과 위생에 자신 있는 모습입니다. 브런치와 식사 메뉴도 판매 중인데요. 실물 모형이 있어서 메뉴 선택에 도움이 됩니다. 음료 가격은 6,000원부터 7,500원 사이이며 어린이 음료도 판매합니다. 저녁 6시 이후 이브닝 스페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와인을 가져와 매장에서 마실 수 있고 익일 정오까지 무료 주차도 가능합니다. 카카오 채널을 친구 추가하면 매월 1일 아메리카노 쿠폰을 제공하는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메인 공간은 식물을 테마로 한 공간으로 야자수와 다양한 수목과 꽃들로 채워져 있는데요. 높은 층고와 넓은 공간이 개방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을 식물로 나누고 테이블을 넓게 배치하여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파부터 좌식까지 다양한 가구 배치로 취향에 맞게 자리를 골라앉는 재미가 있는데요. 모든 자리를 식물들이 온화하게 감싸고 있어서 커피 맛과 향이 한결 감미로워지는 느낌입니다. 통창과 천장의 유리창 사이로 햇빛이 들어와 채광이 좋고 온종일 밝은 분위기를 만드는데요. 시선을 채우는 초록의 식물들은 언제 방문해도 푸른 공간을 선물해주며 계절을 잊게 해줍니다. 카페 중앙에 인공폭포가 설치되어 있고 인공연못으로 물이 흘러들어가는데요. 물소리로 주변의 소음을 잡아주고 물길이 공간을 경계지어 대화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연못 주변의 자리들은 단을 높여 바라만 보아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기분입니다.
창밖 도시의 풍경을 자연 속에서 바라보는 생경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메인 공간 옆으로 채도를 한껏 높여 선명한 공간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벽면을 배경으로 인물 사진을 남기기 좋습니다. 카페 뒤편으로 프라이빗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숨은 공간이 있는데요. 카페를 한눈에 전망하기 좋은 자리로 자리가 비어있을 경우 카운터에 요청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18세부터 2인까지만 입장이 가능한 펠로즈 룸이 있는데요. 잔디를 연상시키는 바닥 디자인과 빈백 의자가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빈백에 누워 창밖으로 흔들리는 풍경과 영상으로 송출되는 대자연의 모습을 바라보기 좋은데요. 30인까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소규모 공연이나 모임 등의 장소로 대관도 가능합니다. 카페 안쪽으로는 아스타나 키즈가 있습니다. 아이동반 고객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대형 놀이시설인데요. 노쇼 방지를 위해 네이버 예약을 통해 미리 예매를 해야 이용이 가능합니다. 예약금이 있지만 베이커리나 음료 구매가 가능한 교환권으로 되돌려주니 시설 이용은 무료인 셈입니다. 아이들이 놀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놀이시설을 중심으로 빙 둘러 테이블을 배치하여 아이와 부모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메인 놀이터는 키 100cm에서 150cm로 제한되며 트램펄린, 미끄럼틀, 낚시놀이 등 키즈카페 못지않은 시설을 자랑합니다. 메인 키즈존 옆으로 100cm 이하 영유아존이 있는데요. 아이들의 성장 단계에 따른 분리된 공간 배치가 인상적입니다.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사물함과 수유실이 있습니다. 카페 밖으로 조그만 야외 정원도 조성되어 있는데요. 파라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흡연구역이 따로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주차장은 넓게 마련되어 있고 최대 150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는 카페 이용 고객에 한하여 2시간 30분 무료 주차이며 카운터에서 주차 등록을 해야 합니다. 전기자동차 전용 주차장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 휴식을 선사하는 베이커리 카페 동탄 아스타나였습니다.